목욕탕에서 탈의를 하는 중이었어요. 상의도 아니고 이제 <laughs> 예, 약간 이 정도의 딱.
일단 저희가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면서 사실 이제 데뷔 전시잖아요. 어떠세요? 해보니까? 어떠세요? 해보니까? 어떤 마음가짐이셨는지 궁금해요.
사실은 제가 이제 원래 취미로 이런저런 그림들을 그리고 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제안을 주셨어요. 한 1년 반쯤 전에 술 먹다가 <laughs> 형 여기 이렇게 혼자 하지 말고 밖으로 나가봅시다 라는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넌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술 먹다가
전공도 아니고 감히 가능할까라는 말을 했었는데 대표님께서 너무 감사하게 더 용기를 주셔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굉장히 설레었어요. 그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리는 시간도 정말 행복했지만 그 전에 무언가를 그려야 한다라는 그 고민할 때가 너무 설레어가지고 그 순간순간들이 지금도 너무 생생하고 그랬는데 막상 어제 이렇게 딱 그림을 걸고 한 바퀴를 도는데 어떤 느낌이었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목욕탕에서 탈의를 하는 중이었어요. 상의도 아니고 이제 <laughs> 약간 이 정도의 딱 했을 때 옆에 계시는 분께서 규종 씨 맞으시죠?
벗겨지는
사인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랬는데 그때 그 느낌이 저는 지금 너무 생생하거든요. 어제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감히 이게 가능한 건지 너무 창피하고 부끄럽고 약간 알몸으로 벗은 느낌이었는데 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제 아버지와 또 다른 선배님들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고요. 제 거에 대해서 더 자신도 갖게 되고 또 저를 앞으로 찾아가는 과정들이 이제부터 설레이는 시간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또 이제 제가 어제 와가지고 아버지의 그림을 예전에 제가 사진으로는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제 아버지께서 하시는 게 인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시는데 그 실인가요? 예, 초실 그게 하나하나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초실.
어떻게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